타이타닉을 보면 주인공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케이트 윈슬렛이 나오는데, 배가 좌초되고 있을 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두 가지의 현명한 선택을 합니다. 첫 번째는 배가 좌초되고 있을 때 배가 쓰러지는 반대 방향 높은 곳으로 케이트 윈슬렛을 데리고 뛰는 것입니다. 둘째는 바다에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을 때 케이트 윈슬렛이 바다에서 떠다니는 부유물 위로 올려놓죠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최후의 순간까지 배 안에서 버텼고 케이트 윈슬렛을 저체온증으로부터 보호를 했습니다. 물속에서 있다가 물론 물 밖으로 나오면 처음에는 더 춥다고 느낄 수 있으나 저체온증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화의 결말은 여주인공 케이트 윈슬렛은 무사히 구조되지만 물속에 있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저체온증으로 사망하게 되죠.